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백만 원대 성능검사 올 양호 가성비 중고차 총 열 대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주행거리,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미만 특집으로 총 열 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삼백만 원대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으로 총 열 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소개하는 차량의 금액은 영상의 우측 상단에 요 빨간 색깔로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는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사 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현재 본차량 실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마이링크, 앞쪽에 일 열 시트, 뒤쪽 이 열 시트, 트렁크 공간, 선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 네, 본 차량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크루즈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 휀다, 앞쪽으로 후드, 보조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중요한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성능검사 올 양호, 짧은 주행거리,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으로는 스파크 엘티, 판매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이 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컬러는 이제 핑크색 계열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현재 본 차량 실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터지거나 찢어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블랙박스, 앞뒤 이 채널입니다. 어, 센터 상단의 내비게이션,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후방 센서. 네, 본 차량 성능검사 올 양호 무사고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뒤, 그 다음에 트렁크 도어 서포트, 보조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정비가 다 완료가 되어져 있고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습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짧은 주행거리 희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판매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삼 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크게 특이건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크루즈 컨트롤, 마이링크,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접이식 미러, 선루프, 엔진룸, 트렁크 공간, 휠 타이어. 네, 본 차량도 성능검사 올 양호 무사고 차량에 보조석 휀더, 뒤쪽으로 도어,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고 저렴한 금액대 짧은 주행거리 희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말리부 디젤 이 점 공 엘티 디럭스팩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삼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사 년식 경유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본 차량 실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크게 특이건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도어 쪽에 옵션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오토 라이트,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 네, 본 차량 성능검사 올 양호 차량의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짧은 주행거리 말리부 차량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코란도 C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삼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일 년식 경유 모델입니다. 흰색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 실내 센터 fascia, 하이패스 룸미러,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룸미러 뒤쪽으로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접이식 미러, 이 열의 열선 시트, 트렁크 공간, 엔진룸. 네, 본 차량도 성능검사 올 양호 차량에 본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트렁크 도어, 리어 패널, 보조석, 휀더, 도어, 외판 단순 교환 있는 저렴한 금액대 짧은 에스유브이 코란도 모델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스파크 엘에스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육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이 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엔진룸, 현재 실주행거리 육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실내 센터 fascia 쪽도 현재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핸들 모습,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찢어지거나 터진 곳 없, 없는 차량입니다. 센터 상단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매립되어져 있고요. 블랙박스, 도어 트림 쪽, 트렁크 공간, 휠 타이어. 네, 본 차량 성능검사 올 양호 차량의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짧은 주행거리, 저렴한 금액대, 또 관리 잘된 차량 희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소울 일 점 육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일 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컬러는 진주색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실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어, 센터 상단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매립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쪽으로 도어 단순 교환 하나 있는 관리 잘된 저렴한 금액대 소울 일 점 육 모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 크루즈 일 점 사 터보, 등급은 엘티지, 판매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사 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컬러는 이제 파랑색 계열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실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운전석의 버튼 시동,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엔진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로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접이식 미러, 오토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앞쪽에 일 열 열선 시트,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입니다. 하이패스, 어, 센터 상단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또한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의 버튼 시동. 네, 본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쪽 휀더, 보조석 앞쪽 휀더는 단순 교환, 운전석 뒤쪽 휀더는 미세 판금, 프레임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는 관리 잘된 짧은 주행거리 크루즈 모델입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뉴 에스엠파이브 신형 에스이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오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이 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검정색 계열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현재 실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변속기, 운전석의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센서. 네, 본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 그 보조석 뒤쪽으로 도어 단순 교환 하나 있는 관리 잘된 짧은 주행거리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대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차량 성능검사 올 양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의 모델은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에스이 등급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십이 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본 차량 검정색 계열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현재 상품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어, 센터 버튼류들도 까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변속기, 운전석의 버튼 시동, 블랙박스, 접이식 미러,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휠 타이어, 후방 센서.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모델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조석 앞쪽으로 휀더 단순 교환 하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어, 본 차량 이제 무사고 차량에 오만 킬로미터대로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렴한 금액대로 짧은 주행거리 희망하시는 분들께 어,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삼백만 원대 성능검사 올 양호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으로 총 열 대 소개해드렸고요. 어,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면은 차량 번호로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진행해 드릴 거고요. 영상이 조금 빠르다, 근데 궁금한 차량은 있다, 그럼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사진이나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